지금
자, 지금 뭐 지금 뭐야 나승남 선수 옆에 지금 일 번인데요.
넘버원의 김경호 선수일 겁니다. 네.
다시 출전하는 건가요?
다시 출전하는 건가요?
네, 다시 아마 스페어 바이크가 있었나 봅니다.
아, 이렇게도 지금 출전이 가능한 건가요?
가능은 하죠.
아, 그렇군요.
네, 오피셜이나 기타 여러 가지 이제 머신과 이제 신체에 이상이 없이 정상 가능하다 그러면 네, 출발 다시 했습니다.
자, warm-up
자, warm-up, warm-up lap
네네.
lap 시작이 됐습니다.
어, 시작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안전하다고 판단이 되면 다시 재출전이 가능합니다.
자, 오십오 번의 나승남 선수를 선두로 해서 이제 웜업 랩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번에는 제발 사고 없이 완전하게 안, 어, 완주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김경호 선수 코너 돌아 나가는 거 보면 뭐 웜업이긴 하지만 네, 이게 지금 컨디션이 뭐 백 퍼센트라고 볼 수는 없을 겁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큰 충격이 있었기 때문에요.
네, 그리고 자기가 탔던 원래 머신이 아니고 스페어 머신으로 나왔을 거기 때문에 그 세팅이 다 동일할 수는 없거든요.
자, 오늘 이 웜업 랩 후에는요, 스탠딩 스타트 방식으로 총 십이 랩을 경기하게 되겠습니다.
예.
어, 짧은 구간인데도 불구하고 선수들이 정말 임팩트 있는 경기들을 펼쳤었는데, 자, 여기도 또 한 번 어, 격전이 펼쳐지는 건 이제 첫 번째 스타트 하고 난 다음에가 가장 선수들의 큰, 어, 경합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재밌습니다.
네.
김경호 선수가 사고 났던 김경호 선수가 다시 나와서 이 그리드에 안착을 하는 모습이고요. 엔트리 오십오 번의 나승남 선수 일 그리드, 이 그리드는 네.
그리고 고동현 선수가 노란 색깔, 네, 송규환 선수가 있습니다.
네, 그 옆에 송규환 선수고요. 엄기조 선수, 어, 뒤에 출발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flag 흔들렸고요. 그 앞에 이제 시그널을 보게 되겠죠.
자, 초반 스타트가 가장 중요한데요.
어, 출발.
출발했습니다.
네, 신호등 꺼졌고요. 자, 지금 오, 송규환 선수, 어, 김경호 선수도
자, 네. 오,
야, 초반부터 치고
치고 나오고요.
나승남 선수 치고
나오는데요.
네네.
들어오고요.
어, 엄기조 선수 라인을 특이하게 잡고, 오, 스타트, 예, 잘 들어갔습니다.
송규환 선수.
오, 뒤에 리어가 흔들릴 정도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오. 자, 나승남 선수 뒤쪽으로 자, 선수들 도열하고 있습니다.
네, 엄기조, 김경호, 송규환, 고동현 선수 순으로 나열되어 있습니다.
자, 현재까지는 나승남이 그렇습니다.
현재 선두를 지키고 있고요.
네, 엄기조 선수가 정말 앞쪽까지 치고 올라왔네요.
네, 이 선수는 스타트만 빠르고요.
네, 네.
한 두세 바퀴면 뒤로 밀릴 겁니다.
네.
자, 오늘은 각오가 조금 남달랐는데요. 몇 랩까지 가져갈 수 있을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본인의 한계, 이 순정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네.
지금 나승, 저기 나승남 선수, 그다음에 엄기조, 그다음에 송규환 선수 순으로 가고 있고요. 김경호 선수는 그 뒤에 지금 약간 간보듯이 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초반부터 무리할 필요는 없습니다만 거리는 일정하게 갖고 있어야 됩니다.
네.
자, 나승남 선수 같고요. 엄기조, 송규환, 김경호, 고동현 선수 순으로 일 위부터 오 위권까지 결정이 됐는데, 자, 아직까지는 촘촘합니다.
지금 이렇게 스타일들을 보면 송규환 선수 같은 경우는 코너 들어가기 전에 자세를 미리 잡고 들어가는 스타일이고요.
네.
나머지 선수들은 그냥 브레이킹 끝나고 자세를 잡는 스타일이고요.
자, 역시 송규환 선수의 그런 포인트들이 좀 다르네요.
자, 지금 이제 김경호 선수는 계속 지켜보고 있을 겁니다. 근데 지금 김경호 선수 뒤에 바로 고동현 선수가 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앞을 신경 쓰는 게 아니라 뒤도 마크를 갖다가 방어를 잘 해야 됩니다.
네. 어, 이제 뒤쪽부터 김경호 선수와 고동현 선수의 경합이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초들이 전부 다 영 점 오 초 이내이기 때문에 이 말은 뭐냐면 잠깐 한눈 팔면 뒤로 밀립니다.
네. 그렇죠. 자, 상위권은 일정한 거리를 두면서 지금 관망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지금 나승남 선수가 지금 앞에 거리를 벌이고 있고, 자, 송규환 선수가 뒤에 따라오고 있는데, 송규환 선수는 엄기조 선수를 추월하려면 빠른 시간 내에 가야 됩니다.
자, 그 뒤쪽으로 사, 오 위의 김경호, 고동현 선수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고동현, 그렇죠.
경합.
오, 고동현 선수가 추월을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자, 보여지죠? 김경호 선수가 빨간 색깔 어, 바이크를 타고 있고요. 뒤쪽에 고동현 선수가 노란 색깔입니다.
네. 자, 지금 나승남 선수는 점점 벌어지고 있고요. 자, 송규환 선수는 지금 따라가야 되는데 엄기조 선수한테 막혔다라고 보시면 정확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뭐 엄기조 선수가 어떻게 플레이를 하는지에 따라서 막느냐 <laughs> 예, 싸움이 된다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딱 그런 지금 모양새입니다.
자, 지금 엔트리 이십칠 번 송규환 선수가 엄기조를 넘어가기 위해서 빌드업을 하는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거든요.
네.
계속해서 몰이를 하면서 자이언트에서 조금씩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탈출을 하면서 추월을 시도할 겁니다.
자, 탈출 스피드 올려보는 송규환. 송규환 탈출 스피드 올립니다. slipstream을 이용해서 이번 구간에서 추월할 것으로
자, 과연
자,
보여지는데요.
자, 속도 빠르죠, 송규환.
자, 그렇습니다. 인코스는 엄기조가 방어하고 있는데요. 자, 블로킹 라인 타는 엄기조 넘어갔습니다.
자, 갑니다. 아,
오, 직선 구간에서 송규환 선수가 훨씬 더 빠르네요.
그렇습니다. 가뿐하게 넘어갔습니다.
네, 무리 안 합니다. 네, 무리하지 않고 지금 이제 골치 아픈 선수는 직선에서 추월하는 게 제일 안전합니다.
네.
네, 네, 엄기조 선수를 <laughs> 골치 아픈 선수였군요.
어, 지, 쫓아가야 되는 선수 입장에서는 진짜 골치 아픕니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못, 네, 못하는 선수는 아닌데 라인을 절묘하게 물고 가거든요.
앞서 달리는 선수도 그렇죠. 네.
자, 이렇게 된다면은 송규환 선수가 나승남을 위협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아, 야, 이것 또한 경합 포인트가 될 수 있겠네요.
지금 사실 송규환 선수의 인터벌 차이가 얼마 나지 않고
네,
그렇죠.
있는데 계속해서 베스트 랩을 끊고 있거든요, 지금.
지금 순위가 나승남, 송규환, 엄기조, 고동현 순으로 가고 있는데 김경호 선수 확실히 컨디션이 제 컨디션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자, 탈출 스피드 올리는 송규환, 엔트리 이십칠 번의 송규환인데요. 일 위와의 격차는 약간 있지만 조금씩 조금씩 조여오고 있습니다.
자, 네.
자, 여기서 이제 미치는 거는 뭐냐면 고동현 선수가 엄기조 선수를 추월하면 삼 위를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삼 위는 가야 됩니다.
자, 하지만 엄기조 선수도 내줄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자, 엄기조 선수가 대단한 게 오늘 예선이 굉장히 뒤에서 출발을 했거든요.
네.
엄청나게 올라왔습니다.
어, 뭐 본인 입으로 얘기했잖아요. 스타트가 빠르다고.
그러니까요. 하지만 뭐 넘어간다, 어, 뒤처진다고 했는데 지금 안 뒤처지고 있거든요.
네.
지금 고동현 선수는 압니다.
네.
엄기조 선수 빨리 추월을 해야 뒤에 김경호 선수가 못 따라오기 때문에 빨리 가야 되는데 지금 늦어요.
네.
고동현 선수 이 페이스대로라면 김경호 선수가 따라오기 때문에 빨리 가야 됩니다.
엄기조 선수 오늘은 너무, 어, 넘겨주고 싶지 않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기도 욕심은 있겠죠. 왜 그러냐면 지금 이거를 유지를 하면 삼 위인데 어차피 지금 나승남 선수, 그다음에 송규환 선수, 지금 여기서 고동현 선수만 잘 커버만 하면,
네.
네.
그리고 남은 바퀴도 얼마 안 남았거든요.
그렇죠. 칠 랩 남았죠?
욕심 생길 겁니다.
자, 엄기조 선수 기조 있게 순정으로 <laughs> 지금 참여를 하고 있는데 뒤쪽에 고동현 선수가 계속 압박하고 있지만 자, 그 자리 내줄 생각 전혀 없습니다. 가까이 붙고 있는 고동현.
자, 여기가 관건이거든요. 엄기조 고동현입니다.
자, 엄기조 앞쪽을 잘 막았어요. 자, 고동현 선수 넘어보려고 지금 조금씩 조금씩 빌드업하고 있는 상황.
아, 송규환 선수 굉장히 빠른 스피드.
지금 송규환 선수가 뒤를 살짝 봤거든요. 일단 뒤는 엄기조한테 칭찬할 겁니다.
네.
어, 잘 맞고 있어.
네.
그 다음에 이제 송규환 선수는 나승남 선수를 따라가야 되는데 나승남 선수도 이 상황을 인지를 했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면 어느 정도 페이스를 살짝은 좀 조절할
그렇죠.
자, 노란색 고동현
수가 있는데 갑니다.
자, 고, 자, 고동현 계속 압박하고 있고요.
계속해서 압박합니다.
자,
정말 짜증 날 겁니다.
자, 이번 자이언트에서 라인 크로스로 살짝 가볍게 물어가고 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직선 스피드에서 slipstream 다시 한번 이용할 것으로 보여주는 고동현.
자, 하지만 엄기조 선수, 아, 대단하게, 대단하게 지금 잘 막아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바로 뒤에, 바로 뒤에 slipstream 이용해서 인코스로 고동현이,
오!
자, 밀어붙입니다.
고동현이, 고동현이, 고동현이
넘어왔어요.
하지만 오!
넘어갔어요. 고동현이 브레이킹 미스.
오! 야, 여기서 끊어냅니다.
오!
엄기조!
아!
아!
아, 타이어.
야, 그게 지금 라인이 바뀌면서
네, 타이어 이게 접촉이 살짝 있었거든요.
타이어끼리 약간 미묘하게 지금 접촉이 있으면서 엄기조 선수 페이스를 잃었어요.
아,
자, 이렇게 되면 고동현 선수 어, 순위를 바꿔냈습니다.
자, 자, 오늘의 젊은 피 고동현, 이제는 송규환까지 넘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이런 상황이면 고동현 선수 욕심 날 겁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제 어, podium 이제 세 번째 자리는 이제 고동현 선수가 들어왔거든요. 하지만 그래도 이제 송규환 선수 뒤쪽을 바짝 붙어보는 것, 자, 노려볼 만하죠.
육 랩이면 가능합니다. 지금
자, 예, 대한민국 최고라고 불리고 있는 송규환인데 고동현 선수 젊은 피가 왔거든요.
네.
자, 지금 이 정도면 고동현 선수는 뭐 삼 위 위의 문제가 아니라 송규환을 잡고
네.
네, 송규환을 지금 잡으려고 계속해서 바짝 붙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싶을 겁니다.
네, 송규환 선수도 쉽게 넘어갈 수가 없는 게 나승남 선수를 잡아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노란색 바이크 차량 고동현.
자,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더 가까워집니다. 영 점 팔 초. 자, 하지만 육안상으로 봤을 때는 고동현 선수의 출력 또한 만만치가 않아 보입니다.
자, 지금 마지막 랩을 봤을 때 고동현이 일, 이, 삼 위 선수 중에 가장 빠른 기록을 내고 있습니다. 세 선수 중에 오십칠 초대를 마크하고 있거든요.
네.
오, 기록 좋은데요?
네.
이 정도면 가능합니다.
자, 이 정도면은 어쩌면 송규환을 넘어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나승남까지도 갈 수 있는 상황이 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야, 거기까지 바라보려면은 이게 초반에 이게 좀 많은 랩이 있었으면 가능한데
네. 그러니까요.
네.
일단은 일 위까지는 모르겠지만 눈앞에 보이는 송규환은 잡아야 됩니다.
자, 하지만 다시 한번 송규환 선수 거리를 좀 벌려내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로 인해서 나승남 선수는 좀 더 더 멀리 돌아, 어, 도망가고 있는 상황.
자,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나승남 선수가 오십칠 초대의 기록으로 어, 거리를 벌리고 있고요. 이 위 송규환 오십팔 초 일, 고동현 오십팔 초 공오로 계속해서 압박을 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나승남 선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 이렇게 경기가 안 끝나지?
네.
왜 이렇게 안 끝나지?
<laughs> 그렇죠.
그러고 고동현 선수는 왜 이거밖에 안 남았지? 왜 이거밖에 안 남았지?
그렇죠.
이러고 있을 겁니다.
네. 자, 뭐 시간 얼마 없습니다. 이제 사 랩 남겨두고 있고요. 자, 이제 더 가까워지고 있는 고동현입니다. 송규환과 고동현. 자, 송규환 선수도 앞쪽으로 나가고 싶지만 고동현 선수를 계속 의식하고 있는 상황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습니다. 송규환 지금 신경 쓰이고 있어요. 거의 다 왔어요. 자, 손만 뻗으면 닿을 거리.
자, 물었어요, 물었어요.
자, 손이 길어야 돼요, 지금은요.
그렇습니다.
네. 자, 과연 자, 이 안에서 고동현 선수가 송규환 선수 진정으로 지금 압박할 수 있을 것인지.
아, 조금만 더 당기면 되는데 갑시다, 갑시다.
자,
자, 고동현, 송규환을
오!
자,
넘어갈 수 있을지.
자, 그런 그림 한번 보고 싶거든요.
네, 저도 그렇습니다.
네.
뭐 일 위는 일 위고요. 예.
자, 정말 송규환 선수의 그 벽 정말 높아 보였거든요.
자, 남은 랩 삼 랩밖에 남지 않은 상황인데 고동현 입장에서는 너무나 지금 가슴이 졸이거든요, 지금.
분명히 팀에서 사인 모드를 봤을 거거든요.
네.
삼 랩이 남았다고. 자, 그러면 밀어붙일 겁니다. 자, 송규환 선수도 탈출하면서 뒤를 흘낏 봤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계속해서 신경 쓰입니다. 송규환, 젊은 피 디알티의 고동현.
자, 계속 달려가고 있습니다만, 자, 거리가 좁혀질 듯 좁혀질 듯 좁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
자, 서로 간의 격차가 어느 정도 가까워져야 이제 경쟁을 할 수 있을 텐데.
자, 확실한 건 고동현 선수가 이 구간에서 랩 타임이 영 점 이 초 정도, 영 점 삼 초 정도 빠른 기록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네.
아, 지금 조금 더 고동현 선수가 밀어붙여야 됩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뒤만 봐서는 안 되고 지금 탈출하면 송규환 선수가 이 탈출하는 구간에서 라인을 갖다 이제 풀로 쓰기 시작했어요. 이 말은 진심으로 달리고 있거든요.
네.
자, 송규환 선수도 오십칠 초대 기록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렇죠. 여기서 송규환 선수도 내줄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무섭게 고동현 선수
자,
자, 자, 갑니다, 갑니다.
압박합니다.
정말 다 나왔어요. 바로 따라왔어요.
자, 근접하게.
그렇습니다. 남은 랩 두 랩 남은 상황.
오,
고동현!
가자, 가자!
고동현!
성공했어요. 고동현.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테크니컬 구간이거든요.
자, 물었습니다. 물었습니다.
물었어요.
아, 이 사람들 왜 그러지? 라스트 랩에서 이렇게 붙으려고 그러나 지금 미리미리 좀 갔으면 좋겠는데.
자, 송규환 신경 쓰입니다.
자, 개
인코스로 계속해서 엿보는 상황.
압박하고 있는 고동현.
자, 고동현 선수가 이럴 때 침착해야 됩니다. 한 번의 기회는 오거든요. 그때를 딱 낚아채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 랩 남겨둔 상황, 얼마 기회는 없습니다.
자, 송규환도 이런 경험은 처음일 거예요. 계속해서 일 위를 달려서 항상 독주를 했기 때문에 이런 압박은 처음 받아볼 거라는 얘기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누구한테 쫓길 사람은 아닌데 여기서 쫓기네요.
그렇죠.
네. 자, 오늘 여러 변수들이 있었는데 고동현 선수 입장에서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자,
자,
오!
라스트 랩.
slipstream 이용하는 고동현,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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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인코스로 들어갈 코스 상황.
과연
자, 추월 나올 수 있는 상황.
그렇죠.
자, 여기서
in으로.
브레이킹 깊숙하게 인코스로.
무리합니다.
아,
라인 크로스 될 거예요.
아!
그렇습니다.
라인 크로스 될 거예요.
자, 막아내는 송규환.
자, 자, 라인이 다를 거고요. 탈출하면서 자, 가야 됩니다.
자, 여기서 압박이 들리고요.
그렇죠. 가야 됩니다. 가야 됩니다.
고동현 더 추격합니다. 테크니컬 구간. 자, 하지만 송규환 선수 앞쪽으로 갑니다.
그렇습니다. 송규환 만만치 않습니다.
네, 지금 디펜싱을 너무 잘해요.
그렇습니다. 완벽하게 디펜스하고 있는 송규환인데요.
자, 뒤쪽으로 바짝 붙어서 고동현 마지막 스퍼트를 냅니다.
자, 지금부터 승부 걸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자이언트 탈출할 때 규환이가 빠르기 때문에 송규환 선수가 지금부터 밀어 붙여야 되거든요.
그렇죠.
자, 나승남 선수는 일 위로 안정적으로 지금 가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자, 이미 나승남 선수 됐고요.
아,
아, 이렇게 거리가 많이 벌어지네요.
자, 지금 여기서는
자, 마지막 코너 탈출 스피드 마지막으로 끝까지 한번 올려보는
자, 과연 아, 야,
자, 더 당겨야 됩니다. 더 당겨야 됩니다. 붙여서 마지막에 마지막에
탈출 스피드, 탈출 스피드, slipstream까지.
여기서 송규환 선수가 먼저 갑니다.
아,
아,
아, 마지막 한 바퀴만 더 있었어도 고동현 선수가 뭔가를 만들어낼 수 있었을 기회가 있었을
그러니까요.
그렇죠. 지금 기록이 영 점 영팔칠입니다.
텐데요.
숨만 쉬어도 영 점 영팔인데
아, 아 저희가 뭐 송규환 선수를 뭐 어, 그런 건 아니지만
아,
그렇죠. 예, 항상 재밌는 경기이기 때문에.
어찌됐든 넘사벽이기 때문에
아 원래 그 항상 일 위를 하는 선수들은 공공의 적이 됩니다.
네,
원래 그렇습니다.
<laughs>
네.
저희가 뭐 편파 중계는 아닙니다.
네.
네.
그렇죠.
하지만 고동현 선수가 송규환 선수를 좀 압박하는 모습, 여기서 좀 추월 한번 해봤으면 좀 다른 모습들이 <laughs> 펼쳐졌을 텐데 좀 아쉬운 모습이었습니다.
네.
네, 송
그 기존의 고동현 선수의 원래 스타일은 어땠나요?
네.
지금 이렇게 되면 치고 나갔어야 되는데
네.
네.
아까 엄기조 선수를 거기 추월을 하면서 너무 많은 이 시간 소비를 했어요. 그때 치고 나가서 조금만 더 빨리 갔더라면 예, 조금 하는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
네네네.
아, 그래도 이번 경기를 통해서 고동현 선수의 좀 저력을 봤던 경기였습니다.
네, 봤습니다. 네.
정말 무섭게 돌진하는군요.
팀 엠오에스의 이 나승남 선수는 오늘 네, 주웠다.
네. 네.
네, 편했다. 내가 마음 편하게 달릴 수 있었다. 네.
아주 예, 고마운 경기였죠.
네.
지금 송규환 선수 같은 경우도 오늘 오전에 와서 웜업만 뛰고 이렇게 또 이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는 것도 참 대단합니다.
그러니까요. 아, 대단해요.
네.
송규환 선수가 이 경기장을 많이 안 타봤다고 들었거든요.
네, 밑밥 깐 거죠.
네, 뭐 안 타봤다고 그랬고 오늘 오늘 왔다 그랬어요.
<laughs>
오늘 오늘 타고 오늘 여기까지 올라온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온 거는 팩트고
거예요. 네.
네.
태백을 예전에 태백 경기장밖에 없을 때 태백을 주구장창 달렸는데 이게 뭐
아, 그렇군요.
네.
네.
코스가 바뀐 건 아니잖아요.
네.
아, 최근에 안 탔다는 거군요.
<laughs> 그렇죠.
네.
예.
네.
뭐 어찌됐든 네, 송규환 선수가 출전함으로써 또 경기의 질이 또 올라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로 인해서 또 고동현 선수와 약간의 배틀 상황들도 나타났었는데요. 아주 재미있는 경기가 어, 재스타트 이후에 나타났습니다.
네.
네, 오늘 송규환 선수는 역시나 이런 말 있거든요. 폼은 일시적이나 클래스는 영원하다.
네, 아,
오늘 송규환 선수에게 약간 어울리지 않는 말이지 않나. 네.
아, 좋습니다.
밑밥을 깔았는데 오늘 정확하게 먹혔다.
아주 맛있는 밥 잘 먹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파크 퍼미에는 제일 먼저 들어왔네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자, 나승남 선수가 들어오면서 오늘의 T one 클래스 우승은 나승남 선수가 차지를 하게 됐습니다.
나승남 선수.